AI 개인교사 시스템 기반의 수학 tutoring 플랫폼인 매쓰튜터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매쓰튜터가 특허받은 AI 핵심 기술 첫 번째는 수학 문제 사진만 찍으면 학년, 과목, 대단원, 중단원, 난이도를 자동 분류하여 해당 문제에 대한 개념, 유사, 심화 버튼을 자동 생성합니다. 두 번째는 수학 문제 사진만 찍으면 문자, 수식, 이미지가 모든 스마트폰, 태블릿, 전자칠판에 자동 재편집이 되어 풀이 영상을 제작 가능하고 라이브로 답변이 가능합니다. 매쓰튜터는 모든 교사 및 학생들에게 개인 채널을 제공하고 온라인 학급 생성으로 모든 자료를 공유합니다. 뿐만 아니라 수학 지식을 공유하는 다양한 기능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매쓰튜터는 개인별 맞춤 피드백 학습이 가능합니다. 개인별 질문, 저장, 셀프 등록 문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별도의 테스트 없이 개인별 취약 단원을 자동으로 분석하고 학습 능력이 자동으로 평가가 됩니다. 오답 노트에서 최신 학습 문항 데이터를 보면서 해당 문항 복습이 가능하고 취약 단원 순으로 자동 배열되어 난이도별 문항수로 학습 능력을 체크하고 해당 문제 답변 세트를 제공받아 학습할 수 있는 등 개인별 맞춤 피드백 학습을 구현하였습니다. 매쓰튜터는 교사 개인별 문제은행을 간편하게 구축할 수 있습니다. 수학 문제 사진 찍으면 전자칠판에 자동 재편집이 되고 풀이 녹화 후 등록 버튼 누르면 문제은행에 자동 등록이 됩니다. 교과서에 나오는 문제들로 개별 문제은행을 구축하여 학생들은 언제 어디서나 교과서 문제풀이를 학습할 수 있습니다. 정규 수업에서의 활용을 보면 현재 교실에서 교사 역할은 지식 전달자지만 매쓰튜터 교실에서는 칭찬 플래너 또는 학습 디자이너의 역할을 합니다. 학생들은 수동적으로 참여하다가 또래 튜터로 능동적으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4인 오프라인 모둠학습에서 1대1 및 1대 N 온라인 번개 모둠학습이 가능합니다. 칠판식 일방향 수업에서 플립러닝과 또래학습이 함께 가능합니다. 절대적 기준에 의한 학습 과정 평가에서 개인별 학습 능력에 맞춘 평가가 이뤄질 수 있습니다. 매쓰튜터의 정규 수업 활용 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수업 전에는 학습 목표를 설정합니다. 교사 및 학생들이 의견을 쪽지로 전달하면 해당 학생이 진도 범위의 문제풀이 완료 비율을 최하 10%에서 최상 100%까지 스스로 학습 목표를 설정합니다. 교사 역할은 수업 시간, 방과 후 수업, 가정학습에서 학생 스스로 설정한 학습 목표의 달성 정도를 학생이 올린 문제풀이 영상을 보고 학습 과정을 평가하고 학생들의 학습 목표 설정 추천 쪽지를 보냅니다. 또한 여러 반 공유 가능한 진도 범위 내에 문제풀이 영상을 등록하고 온라인 모둠학습 그룹 편성을 합니다. 학생 역할은 플립러닝으로 선행학습을 하고 개인별 학습 목표를 설정한 후 공지사항에 등록을 합니다. 수업 중에는 교사 역할은 학생들에게 티칭은 최소화하면서 칭찬 플래너, 학습 디자이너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학생 역할은 온라인 모둠 수업을 통한 또래 학습을 합니다. 개념학습은 플립러닝으로 매쓰튜터와 EBS를 활용하여 개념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선행학습을 완료한 학생들은 학생 튜터가 되어 개념학습이 부진한 학생들을 모둠 수업으로 tutoring할 수 있습니다. 문제풀이 학습은 플립러닝으로 진행하며 모르는 문제는 교사나 다른 학생들이 올려놓은 풀이 영상을 보고 학습 후 직접 풀이 영상을 등록하도록 합니다. 이때 선행학습을 완료한 학생들은 학생 튜터가 되어 문제풀이 학습이 부진한 학생들을 모둠 수업으로 tutoring할 수 있습니다. 번개 또래학습으로 개념이나 문제풀이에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은 학급 학생들에게 온라인 질문하여 1대1 라이브 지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수업 마무리 시에는 교사 역할은 다음 진도 및 알림사항을 공지사항에 등록하고 많은 학생들을 공개, 비공개로 칭찬합니다. 학생 역할은 노력장, 발전장, 봉사장 친구를 피드에 추천 및 투표를 하고 서로서로 칭찬하며 마무리합니다. 매쓰튜터의 방과후 수업 활용 모델은 피드백 학습입니다. 정규 수업 시간 학습 목표에 해당하는 문제 중 틀린 문제에 대한 피드백 학습이 가능합니다. 자기주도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틀린 문제에 대한 선생님과 다른 학생들의 풀이 영상을 보고 자기주도 학습이 가능합니다. 그래도 모르면 또래 튜터들과 온라인 모둠 수업을 통해 학습이 가능합니다. 관리교사는 관리만 하고 가르치는 것은 최소화해야 합니다. 하교 시에는 틀린 문제 학습 후 스스로 해당 문제의 풀이 영상을 등록하고 관리교사의 확인 후 바르게 풀었으면 바로 하교를 하도록 합니다. 매쓰튜터의 가정학습 활용 모델은 숙제로 수업 시간에 틀린 문제의 유사 문제 한 문제씩 풀이 영상으로 피드에 등록하는 것을 숙제로 냅니다. 플립러닝으로 다음 진도의 개념 및 문제풀이를 학습합니다. 피드백 학습으로 이해가 부족한 개념이나 문제풀이는 전국의 또래 튜터나 학급 튜터에게 질문하거나 라이브 모둠 수업을 진행하며 피드백 학습을 합니다. 자율학습으로 유사 및 고난이도 문제풀이와 선행학습을 합니다. 이때 학부모님들은 앱을 다운받아 학생의 닉네임으로 검색하면 학생 개인 채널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